네, engage 3, 2, 1, deal.
묶을게요, 두 마리. 못 가게 했어, 못 가게 했어, 해봐.
<clears throat> 큐떡 큐떡 큐떡. 얘네 뭐 정신 나가가지고.
어디 가노?
우리 오픈님 어디 있어?
톱마우스님 죽은 거예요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죽은 거 아니에요. 오픈님 말 탔어.
아, 옆에 빠져 있습니다.
예.
말 타서 빠져 있습니다.
얘네 뭐 하는 거야?
아.
Engage 3, 2, 아이고 까비.
이거 신발 포레모 한번 찍을게요.
끼용.
3, 2, 1.
네. Deal. 안에 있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얘는 뭐 하는 거야? 뭐 우리가 만만해 보였나봐요.
심심하게.
차?
저는 여기 입구 쪽에서 이쪽 계단 쪽으로
이 새끼, 이제 먼저 잡자.
네.
올게요.
저거 풀린다? 온다?
네, 네, 큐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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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떡만, 큐떡만.
못
네, 괜찮아요. 큐떡만, 큐떡만. Engage 볼게요. Engage.
근데 포레모 돼 있다.
Engage 3, 2, 1. Inside deal. Deal. 살짝 빠지고 우리 네.
심판관 머리 쓸게. 얘 잡아봐요. 얘네 잡아봐요. 잡아봐. 잡아봐.
네, 잡아. 잡아.
내가 밀어줄게. 한 마리라도 잡아봐.
얘 포레모 짜봐. 포레모 짜봐. 포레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
빼고 살짝 빼봐. 살짝 빼봐요.
디펜 준비하고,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살짝 빠지고, 우리 살짝 빠져보자. 왕관보다 뒤로, 왕관보다 뒤로. 제가 그걸 잡을게요.
<clears throat> 이거 잡은 마리 잡아봐요.
다시 우리
잡고 이거 거대화로 좀 바꿔줘.
애셰온, 애셰온,
네, 이거 큐탑 치고, 큐탑 치고. 오케이, 살짝 빠지고, 큐탑 치고. 온다, 온다. 얘네 온다. 대기, 대기, 대기. 아직 아니야.
내가 포레모로 디펜 해줄게 오면은. 거짓말 걱정하지 마요.
네, 네. 온다, 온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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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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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디펜 했어.
네, engage 바로 카운터. Engage 3, 2, 1.
Engage engage.
Inside, inside, inside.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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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여러분 칼, 칼 살려.
그렇지, 그렇지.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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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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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칼 잡아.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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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직 칼, 할 수 있어.
야, 일단
큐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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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탑 질 넣어봐.
빼봐요, 빼봐. 몹 잡아봐요.
아니, 아니, 빼자, 빼자, 빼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몹 잡아봐요. 몹 잡아봐요, 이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살짝 빠지고.
인도님 살려야 돼, 인도님 살려야 돼.
디펜 했어, 디펜 했어, 디펜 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몹만 잡아봐요.
이거 로모만 잡았어. 다시, 다시.
뒤로 빠져서 거대화로
애셰온, 애셰온,
살짝 빠지자, 살짝 빠지자.
바꿔봐요. 거대.
애셰온, 애셰온,
우리 빠지는 척 해보자. 빠지는 척 해보자. 왕관보다 뒤로. 얘네 미피 다 빠졌다.
상대 미프 빠졌어요.
풀고 거대화 바꿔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만 빠져보자. 우리 카운터 볼 거야. 이 다음에 카운터 볼 거야. 카운터 볼 거야.
애셰온이에요.
네, 카운터 볼 거야, 우리. 기다려, 기다려. 다 돌았죠? Cool? 오케이, 얘네 살짝 온다. 한 번 더. 우리 choke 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 우리 자리가 너무 안 좋아.
네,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은 디펜 못 가져요.
네, spread 해 있고. 살짝만 빠져보자. 얘네들 빨아보자.
쟤네 탱커 들어오면 제가 쟤네 딜러 라인을 묶어볼게요.
우리 네.
그 앞에 들어온 탱커부터 자르시는 건 어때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보려고요. 그 앞에 들어오는 inside에 있는 탱커부터 잘라보려고 하는데 deal이 살짝 안 돼요.
네, 네.
살짝 큐떡 온다. 오케이.
묶었어, 묶었어. 못해.
오케이, 오케이. 살짝, 살짝, 살짝 오세요. 얘네 아직 deal 있어? 디펜 준비해야 돼. 디펜 생각하고 해.
딜 아직 있어요.
생각하고, deal 있어. 빠졌고.
코레가 왔어요.
나한테 다 바뀐다. 나한테 다 바뀐다. 본다. Engage 3, 2, 1 deal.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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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디클랩이었는데 까비. <clears throat> 앞쪽에 앞쪽에 앞쪽에. 우리 거 우리 거.
뭐야, 우리 죽었다, 야.
뒤로 까고 뒤로 까고 뒤로 까고.
예, 해골, 해골, 해골부터.
얘 큐떡 해골 큐떡 해골 큐떡 해골 해골 큐떡 해골 큐떡
그 뒷라인 막고 있어요.
해골 큐톱 해봐, 해골.
제 죽이세요, 해골.
해골 해봐, 해골 잡았다, 해골 잡았다.
해골 해골 찬딜 해골 찬딜. 까비. 살짝 빠져.
해골 죽였어요.
나이스, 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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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다.
야, 내 우리 거 아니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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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빼봐, 빼봐. 오케이, 오케이.
지원해주고 지원해주고.
큐톱해, 큐톱, 큐톱. 이거 큐톱해, 큐톱해, 큐톱해. 병풍 못 간다, 얘네.
<clears throat> 큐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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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떡. Engage cool 다 돌았죠? Engage 3 2 1. 있는 사람 deal deal.
뒤에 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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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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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묶을게, 묶을게, 지원할게.
밀어 밀어 밀어.
다 잡아봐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까운 거부터.
쭉 신발 쓰고 신발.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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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아, 신발 쓰고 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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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Cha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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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sing.
한 명 도망갔어, 한 명.
네.
왜 상계예요? 우리가 이긴 거 아니에요? 왜 상계하라고 그래요?
이겼어. 아, 얘네가 상계라고,
상대가 상계라고.
얘네가 상계라고.
상대가 상계라고.
얘네가 상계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상대가 상계라고. 애들 다 chasing chasing. 네, 다 chasing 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 나 heal 잘한 거 같아 이번에. 아.
Nice.
포레브 묶을게요. 3, 2, 1.
여기 다 잡았습니다.
여기 위에 잡았는데 못했어요.
위에 레볼루션 레터 하나 붙었어요. 1500.
네.
라이트.
얘 큐떡, 얘 큐떡, 얘 큐떡 들어가는 거 볼까? 얘 들어가면 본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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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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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받고 나면 바로 와요. 기사 한번 써줄 테니까.
대기 대기 대기. 큐떡. <clears throat> 얘 들어온다. 살짝 들어온다. 큐떡 치고 <clears throat> 큐떡. 얘네 engage 본다. Engage 3 2 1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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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인기 봤다? 뭐?
Nice nice nice.
Nice nice. 안쪽에 안쪽에 있는 거 안쪽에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내가 가디언 켰어 가디언 켰어.
잡아. 안에 들어와 있는 거 잡아. 안에 들어와 있는 거 잡아.
큐떡 치고 조금 더 빠져야 돼. 우리 살짝 빠져야 돼.
안에 들어있는 거 잡아봐.
어, 큐떡으로 몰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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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내.
잡아, 잡아. 큐터베. 큐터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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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터베.
큐떡 치고 큐떡 치고 큐떡 치고 큐떡 치고 큐떡 치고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얘 뒤에 묶는다. 뒤에 일자로 묶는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대시온, 대시온,
상계, 얘네 상계, 얘네 상계.
묶었어, 묶었어.
캐치해봐 캐치해놔봐 캐치해놔봐.
대시온.
어, 캐치해놔 캐치해놔 캐치해놔.
얘네 두 명 상계.
오케이 오케이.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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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Engage 3 2 1. 아, 이거 빠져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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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chasing chasing chasing. 다 잡아요 다 잡아.
계속 와봐요.
여기 한 명 더 있어요.
네, 다 한번 잡아.
계속 와봐.
가지고 제가 진영 제가 쓸게요.
진포 없어요, 저.
썼고 우리 뒷라인 다 받긴 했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쓸.
얘 먼저 가지 마요. 못 맞게, 못 맞게 해버려. 못 맞게 해버려. 오케이, 가자.
괜찮아 괜찮아. Nice. Engage 랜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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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있어 랜덤 있어.
오케이. 아이고, 씨발.
네, 제가 쓸게요.
엄마야.
진정 진정 써 써 써.
안 돼.
벗었어요 하나.
아, 나 죽는다, 이거. 나 죽어.
어?
목 다이, 목 다이.
안돼 안돼 안돼.
아, 목 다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얘 모바케 만져준다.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이거 하나 있는데.
안 돼.
네, 암제. Engage 3 2 1 deal. Nice. 여러분 너무 잘해줬다.